야, 좋았어. 개조까지 다 하고 이제 총알, 총알 쪽만 어떻게 좀 보자. 총알을 판매하죠. 판매하고 이제 권총 탄약 안 쓰죠. 어, 이제 권총 탄약 안 써요. 당연한 소리죠. 쇠구슬도 안 쓰죠. 그리고 이제 볼트. 볼트의 가치는 매우 높습니다. 이게 근데 대신 졸라 짱센 압도적인 끔찍한 무기로 알고 있어요. 크으... 가자. 야이 정도면 나다 끝났어. 이게 야 수방 파밍을 끝낸 느낌인데. 자, 돈 k e n 샷건탄 더사라고 e f 스 n d s hands are e x p e n 시다 v e on 이 h i s portal. They are g e 다른 시기와 다른 장소에서 일어날일 때문에 인생이 변할 수 있다 하지만 우리에겐 현재가 존재할 뿐이고 메트로가 존재할 뿐이다 그러니 이것을 지켜내기 위해 무엇이든 해야 한다 서둘러 검은 존재를 만나야 한다 안나는 그녀의 아버지에게 코르부트와 모스키빈의 계략을 알려야 한다 그 외의 일은 전부 사치다 지금 우리에겐 그럴 여유가 없다 그렇다네요 어디 봅시다. 일단 40발, 40발, 와, 40발 미쳤다. <laughs> 와, 미쳤네. 이거 완전 자동샷건에 스나이퍼 라이프레. 이거가 이거가 이제 이렇게 공기압을 넣고, 그 다음에 장전하죠. 크 <laughs> 미친놈이라고 이게 진짜 갑자기 영어 쓰시네 웬만해서 이제 헬싱 씁시다, 헬싱 회수되는 총이라 이게 좋아 쏴볼까 한번 안되네요 안돼 안돼 여기서 발사가 안되네요 가자 고, 발전기를 조심하래 크으... 예스 바로 이거죠 여러분들 <laughs> 바로 이겁니다 이게 그 전작 짱짱무기인 헬싱이에요 이걸로 뭐야? 아무튼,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더 이상 소음기어 필요가 없어요. 작살 때리면 되거든, 그냥 야, 뭐야, 이거? Most people believe Metro to be just tunnels and stations, a lifeless and soulless conglomerate created by human hands alone. There's a special place in the Metro. The come upon it, never return. I call it the River of Fate because it can change your life. Wash away the circle of the past and offer the chance for a different future. 이번에 전작부터 되게 좋았던 게 그냥 자기 묵묵히 말을 하면서 계속 뭔가를 해. 너무 좋은 거 같아. The m a n e n t e r s t h i s r i v e r in d i r e need of such a chance. in this b e e e n the e where that chance. 좀 역시 템포가 좀 느리긴 하네요. 칸이 정말 신비한 사람이요. 나 이분 원작에서 어땠는지 기억이 안 나요. 너무 오래됐어. 야 칸이 나못 가게 막어. 가자. 여호. 아 이거 회수되는 거 진짜 좋다. 크으. 자 새로운 메모. 네, 문제는 이렇게 공기압을 충전을 해야 돼 가지고 완전 난전에선 쓰기 좀 힘들죠. 대신 저격소총으로는 이것만한 게 없지. 탄. 오케이, 탄 팔고게 잘했다. 보였어. 버려진 곳이래요. 가자. 와 여기 분위기 봐라. 보이죠 여러분들? 어? 나 나이트 비전. 칸이랑 오면 항상 이런데 오더라고 조용하고 난전 없고 그런데 일단 진행을 해보도록 하죠 계속 어 괜찮아 칸이 알아서 잡아주겠지 오칸 어, 앞부르게 한다 우와 칸왜또 저예요 왜또왜또 저냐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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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요, 잠깐만, 아, 잠깐만, 왜? 아, 기다똥됐다고 아, 니 아, 아, <laughs> 아, 니 아, 아, 그 아, 지않 아, 그 아, 지 아, 아, 자 샷건 탄 아, 한번 아, 봅시다 샷건 왜무 아, 이 아, 아, 한 앞구르기 왜 대체 왜, 왜 대체 나한테 아유 대체 에임이 많이 아프다고 맞췄어 자동샷건 와 미친 다섯 발 방금 난사했어 와, 근데, 잠깐만. 좋은 건 좋은 건데. 자, 진짜 좋은 건 좋은 건데. 탄환이탄환이좀 그렇다. 이거 그냥 데몬한테 써야겠는데? 다다다다 당하는 거? 헌터? 데몬? 뭐라고 했지? 그 친구들한테 써야 될것 같은데? 탄더 주세요. 탄 없나요? 개조했으면 자칼리으로 40년발 나간다고? 어, 안돼 절대 안돼 왜이래? 얘 왜이래? 얘 왜이러는거야? 얘 왜이래? 왜 왜이래? 망가졌어 왜이래? <laughs> <laughs> 왜이래? 가도 되는거지 이거? 간다 수고해 즐거워보인다고요? <laughs> 모르겠어 <웃음> 야 이거 해피.. 해피봉봉건 아니네 이거? 이 정도면? 뭐.. 칸 이제 어떡하라고 뚫어? 거미들 뒤에 뭐 있대 아 이거구만 제, 되게 시끄러운데요? 칸씨! 잠깐만 으, 벌레 방금 칼을 어디다 던졌어요? 뭐야? 내칼어디갔냐 <laughs> 애설설 안 들려요 이제. 어. 또 뭐냐? 어둠이 우리를 감쌌대. 중이병도 아니고. 아또 이제 또 또. 나 잘들린다고? 귀를 잠깐만 막으세요 음 이제 안들릴거야 어! 전화올린다 가자! 자모랄포인트 하나 더 어? 야 우리 어머니 없는데 누구야 이거 보이스피싱 아니야 이거? 보이 스피싱이네. 해골이다. 음이제 해골이 막 살아 움직이는 거는 신기하지 않다. 그냥 너무, 요새 영화, 애니메이션, 뭐 만화 다 하고 있어 해골이 나오니까 특히 스카이림 같은 거에서 해골 많이 나오잖아 무섭지도 않아 해골에 이제 정겨워 a 은 동재 계속 나아가래 a chunky old. And imagine 자, 운명의 강으로 들어왔어요. 이게 맞나요? 어, 뭐야? 뭐냐? 야, 이거, 그거 1편에서 엔딩 봤던 곡기 아니야. 그러네, 이 거기네요. 1편 엔딩. 나라고요? 저거 나야? 어, 왜 이렇게 이, 우리 형님 이러고 그래요? 아저씨, 아저씨, <laughs> 뭐야? 어? 어 뭔가 좀 이상한데? 뭐야? 어 검은 존재다. 따라가래. 아 여기 저번에 그이 튜토리얼인가 거기서 나왔던 게 거기잖아요. 기억 나죠? 여기서 벌레 나왔다. 으 벌레네 이랬잖아. 봐 자 갑시다. 여기서 이제 쳐 맞았죠, 제가. 뭐. End. Is this where you almost g t him? You must try again, a r t r try again 해야 는데 The dark one. He's still at that freak show on the train. 이 무슨 연출이람 이게? 점프! 어! No, after him. 아니야 아니, 쫓아가기 전에 나 죽겠는데? 어? 뭐야? 나 아무것도 못하는데? 제가 알았어, 지가 살겠는데요? 난 죽겠고. ]이다. 안녕! <laughs> 뭐야? 뭐지 뭐야? 이게현실이지이게 어, 그러네 이게현실이네 과연 뭐였을까요 어. 자, 사람 있는 것 같죠 불 끄고요 너무 늦었다고? 자, 열쇠 열쇠를 얻었고 스나이퍼 라이프를 얻었어요

하자. 나는 칼을 믿지 않았고 그것이 당연했을지도 모르지만 그의 말은 사실이었다. 이 신비로운 신비한 강은 날 과거로 데려다 주었다. 검은 존재를 몰살시키기 위해 신호를 보내던 그 순간으로 말이다. 그리고 검은 존재들이 마지막 생존자 그 힘없고 무해한 아이를 발견했던 장소로 강은 날 보냈다. 하는 그를 마지막 천사라고 불렀다. 그러니까 지금, 지금 믿기지 않지만 타임 워프를 했다는 거죠. 그렇지? 그래가지고 과거로부터 돌아가서 지금 나는 그 검은 아이를 찾겠다는 거지. 믿을 수가 없네. 이래서 쓰나준 거구나. 우와, 미친... 뭐야? 아씨, 뭐야? 방금... 이탄쏜거 뭐야? 방금... 이 방... 뭐야? 나, 왜 죽었다? 와 잠깐만 왜왜왜왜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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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 총알만 막게는데 저기 지금 열차지 저게 있다 와 드리프트 하시네 막 왜요 없어 나와 오케이 okay, 가자 진 <놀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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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저씨, 저 유쾌한 거 봐라. 자, 아까 남은 한, 한마, 한 마리 있었죠? 어, 근데 애들 굳이 안 잡아도 될뻔 했네요, 그러면. 음. 어, 버츄어! 나쁜 자식들. 기습이라니. 기습이라니. 와, 잠깐만. 왜이렇게 빡세지 갑자기? 들어와 얘그야그 칼있잖아 칼칼 던지면서 가야겠다 죽었니? 뭐야 왜 죽었 아 이래서 저격 준거라고? 오케이, 알았어 그러면은 이렇게 갑시다, 그냥 어. 얘로 가자, 얘로 오케이, 잡았고 어, 확신해 엄폐물이 엄폐를 안 해주네요 자그 다음 나와봐 나와봐 잡았고 다음 도 나오겠죠? 새로운 메모. 잘 내놓고 나봐 오케이 끝에 있는 애가 안 잡히네요 뭔가에 막혀가지고 안 잡히는 것 같아 잡았다 야 작살 많이 날렸다. <laughs> 작살 어딨 있지? 이거 사유 재산이야 비싼 거라고. 총알보다 비싼 게 작살이야. 더러운 세상. 어디 있지? 됐나? 잠만. 깐 어어, 야 잠깐만. 뭐 하는 거야? 버리면 안 되지. 열두 발, 여섯 발을 어딘가 날렸어요. 제가. 신기하네. 여기 있나? 여기 있네. 자, 두발 다시 찾았고. 어어어, 어, 뭐야? 와, 미친. 뭐야?